안녕하십니까. 어린이 여러분, 반가워요. 저는 기후변화와 지구의 생태 환경을 연구하는 환경박사입니다. 기후변화와 생태 환경에 대해 알고 싶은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이 환경박사를 불러주세요. 도움이 필요할 땐 환경박사를 불러주세요. 또 만나요. 제브라 다니오? 넌 어떻게 한국 바다에 왔어?
바닷물이 점점 뜨거워.
바닷물이 점점 뜨거워?
바다에 캔, 비닐봉지, 그물 쓰레기가 많아요. 으, 점점 숨쉬기가 힘들어서 시원한 곳을 찾아 헤엄을 쳐왔는데 한밤, 두 밤 오다 보니 너희들 소리가 들렸어.
저런. 음.
환경 박사님, 제브라 다니오가 엄마 아빠를 찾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저런, 기후변화로 열대어가 고생을 많이 하는구나. 나를 따라오렴. 부모님이 계시는 곳으로 데려다 줄게.
와, 환경 박사님 감사해요. 지금 뭐 하세요, 할아버지?
음, 재활용 쓰레기를 분리하고 있었단다.
할아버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환경을 지키는 분리수거는 <laughs> 제가 좀 잘해요.
그래, 그래. <laughs> 허허허, 요 귀여운 것. 잘하는구나.